그림과 같이 AB가 2고요. 코사인 BAC가 BAC 이쪽 코사인 값이 주어졌습니다. 6분의 루트 3 삼각형 ABC가 있다 했습니다. 여기서 AC의 점 D 잡고요. 연장선 위에 또 2를 잡습니다. 그랬을 때 DE는 5고요. 이 길이가 5. 그 다음에 CD 플러스 CE가 5 루트 3. 자, CD와 CE 요거 두 개 더한 게 이 길이 합은 나왔습니다. 5 루트 3. 자, 그럴 때 삼각형 ABC의 외접원의 넓이를 구하는 문제 되겠습니다. 자, 삼각형의 외접원의 넓이는 사인 법칙과 상관이 있죠. 사인 법칙이고 지금 요 각이 주어졌기 때문에 자, 예를 들어서 요거에 마주보고 있는 이 BC 길이, 자, 요 길이 알아내면 사인 법칙 이용해서 반지름 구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넓이 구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럼 일단 여기서 원의 특징을 좀 이용을 할게요. 원에서 자, 요 각이 주어졌는데 요 호 BC에 대한 이게 원주각이기 때문에요. 이 원주각 이쪽도 각이 똑같죠. 그리고 지금 요 합이 주어졌어요. 합이 주어져서 얘를 제가 x라고 쓰면 이거 두 개 더한 게 5루트 3이라고 했기 때문에 이 나머지 길이가 5루트 3 마이너스 x 이렇게 됩니다. 그럼 삼각형에서 세변 길이와 한각 사이 관계 코사인 법칙 이용하면은 x값을 구할 수가 있을 거예요. 먼저 자, 코사인 법칙 이용해 보겠습니다. 자, x의 제곱은 자, 이거 5의 제곱 더하기 자, 요거 제곱 전개시키면 75 마이너스 10 루트 3의 x 더하기 x제곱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빼기 자, 2배 이렇게 곱한 거죠. 그럼 10에 이거 10에 5 루트 3 마이너스 x의 코사인 세타 코사인 값이 6분의 루트 3 이렇게 됩니다. 자, 이거 계산을 해볼게요. 양변에 x제곱이 있어서 빼주면 이렇게 사라질 거고요. 자, 이거 두 개 더하면은 100이 되죠. 그럼 요거 다 10이 있으니까 10으로 나눠볼게요. 나누면은 한번 쓸까요? 자, 10 되고, 자, 요거는 마이너스 루트 3의 x가 되고요. 그럼 요거 사라지면서 마이너스에 5 루트 3 마이너스 x에 자, 6분의 루트 3 이렇게 됩니다. 는 0. 자, 이거 6도 한번 곱할 거야. 6 곱해주면은 60 마이너스 6 루트 3의 x. 그다음 이건 전개시킬게요. 이거 곱하면은 15 됩니다. 그러니까 마이너스 15 되고, 이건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플러스 되면서 루트 3 x는 0. 요거 두 개 더하면 마이너스 5 루트 3인데 넘어가면은 우변 넘어가면 5 루트 3의 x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요거 60에서 15 빼주면 45. 5 나누면 9가 되고요. 루트 3으로 또 나눠주면은 3 루트 3. 그래서 요 x 값이 3 루트 3 이렇게 됩니다.
그럼 요 값이 3 루트 3 이렇게 구했고요. 5 루트 3에서 3 루트 3 빼면 요 길이가 이제 2 루트 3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요, 우리가 닮음을 볼 건데요. 여기서 요 삼각형하고 요쪽 삼각형이 지금 각이 같고 요거 맞꼭지각으로 같으니까 AA 닮음이에요. 닮음비가 2대 2 루트 3이죠. 그래서 자, 여기다 루트 3으로 나눠주면 이쪽 길이가 되는 겁니다. 그럼 요거에 대응하는 길이가 이쪽 길인데요. 3 루트 3을 루트 3으로 나눠주면 요 길이가 3 이렇게 돼요. 그러면 이제 요 삼각형에서 요 길이, 요 길이 다 알았죠? 그리고 요 코사인 값 알고 있으니까 이제 요 BC 길이를 구할 수가 있을 거예요. BC 길이를 제가 y라고 할게요. 또 코사인 법칙을 또 씁니다. Y 제곱은 요 8의 제곱 더하기 2 루트 3의 제곱 빼기 자, 2배 요거 곱하기 요거 곱하기 코사인 이거죠. 그럼 2배에 8에 2 루트 3에 자, 코사인 값이 6분의 루트 3 이렇게 되겠습니다. 계산하면요, 이걸 루트 3, 루트 3 3이죠. 6이니까 이렇게 다 약분도 사라집니다. 그래서 6, 76이 되고요. 2, 8은 16 빼주면은 60. 자, y제곱이 60이니까요. y는 루트 60, 2 루트 15. 그래서 요 길이가 2 루트 15 이렇게 구해지고요. 그 다음에 이제 사인 법칙 쓰면 되겠죠. 근데 사인 값 먼저 구해야 되겠네요. 우리 코사인 값이 6분의 루트 3이니까요. 자, 사인 값은 이거 세타라고 하면은 뭐 사인 세타는 자, 예각일 경우요. 루트에 1 빼기 코사인이고 제곱이죠. 제곱해주면 36분의 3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루트에 36분의 33 이렇게 되겠네요. 그렇죠? 그러면 이거 6분의 루트 33 이렇게 됩니다. 사인 값 이렇게 구했고요. 이제 사인 법칙 쓸게요. 사인 세타분의 6분의 루트 33분의 마주보고 있는 변의 길이 2 루트 15 여기에 2r 이렇게 돼요. 그래서 r을 구하려면 양변 2로 나누면은 이렇게 약분되고요. 분자분모에 6 곱하면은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넓이 구하죠. 넓이는 파이 r제곱이죠. r제곱이 되면 이 p분의 q가 요 r제곱입니다. 그러니까 요거 제곱해보면 여기는 33, 그 다음에 여기는 66, 36 곱하기 15 이렇게 돼요. 3으로 나누면은 11 되고 5. 그래서 11분의 6, 30에 그러니까 180 이렇게 되겠네요. 11분의 180. 그러니까 요 값이 11분의 180이고요. PQ 더하면 이거 두 개 더하면은 191. 최종 답은 191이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